말씀으로 하루를 여는 복된 새벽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말씀은 구약성경 하박국서 이 장 이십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온라인으로 동참하는 여러분도 다 함께 성경을 펴주시고 같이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실까요? 오직 여호와는 그 성전에 계시니 온 땅은 그 앞에서 잠잠할지니라 하시니라. 아멘. 구약의 하박국 선지가 하나님을 향하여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이 질문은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우리들의 질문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선하시고 전능하시고 창조주시고 초월자이신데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세상을 통치한다고 하면 어떻게 의인이 살아가기 힘들 정도로 악이 득세하는가? 악인들이 너무 잘되고 이 땅에서 떵떵거리는가? 악을 제거하는 하나님의 방법이 유다보다도 더 악한 바벨론 군대를 통해서 꼭 하셔야만 하는가 하는 질문입니다. 유다를 치기 위해서 잠시 사용된 바벨론이라는 막대기를 하나님은 박물관에 보관하지 않으시고 지금도 유용하게 사용하는 것입니다. 바벨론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보다 더 악랄하고 악하게 유다를 짓밟고 죽이고 빼앗고 온갖 악한 짓을 다 했습니다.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간 자들에게 우상을 강요하면서 하나님의 백성됨을 무너뜨리고 허물려고 하였습니다. 이스라엘은 결국 회복될 것이고 치유될 것이고 다시 돌아오게 될 것이지만 그러나 바벨론은 멸망하게 된다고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십이 절에 보면 피로 성읍을 건설하며 불의로 성을 건축하는 자에게 화 있을진저, 그렇게 성경은 예언하고 있습니다. 바벨론은 약탈을 통하여 얻은 물질과 자본 사람들을 이용해서 현대인들의 눈으로 볼 때에 정말 놀라운 도시를 건설했습니다. 첨단의 문명이 있습니다. 물질이 있습니다. 과학이 있습니다. 교육이 있습니다. 그러나 피로 세운 이 바벨론의 기초는 하나님이 다 물어버리시는, 다 무너뜨려 버리시는 것입니다. 우리 개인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없이 인간의 겉모술수를 통하여 또 화려한 스펙이나 인간의 노력을 통하여 모은 재산, 명예, 권력 결국은 다 무너지고 만다는 것입니다. 불신자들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헌금을 드리는 것을 교회에 갖다 바치는 것이라고 착각을 합니다. 여러분, 그러나 물질이라는 것은 우리가 참 유용한 것이고 없어서 살 수 없는 그런 거 아닙니까? 우리는 물질 세계에 살 수 있는, 살고 있는 존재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영의 사람이 된 우리는 물질에 대하여 정말 바른 지식을 가지고 이 수입도 정당하게 땀을 흘려 정직하게 성실하게 벌어야 되겠지만 지출도 계획을 세워서 하나님 앞에 합당하게 재물의 선한 청지기로 그리고 긴장감을 갖고 사는 지혜가 필요한 것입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헌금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물질 하나님이 주신 거 아닙니까? 어떻게 써야 되는가? 그 물질의 그 선한 청지기로서 물질 사용법, 그리고 우선순위가 뭐냐, 그걸 결정하는 데 매우 좋은 아주 중요한 바로미터가 되고 신앙 고백이 될 수 있는 것이죠. 바벨론이 불의한 방법을 가지고 그리고 스스로를 지켜보려고 노력했어요. 그러나 그들은 스스로가 만든 성 안에 갇혀서 스스로 멸망을 자초하고 무너지고 자빠지고 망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어려운 일을 당할 때 사람들이 말합니다. 네가 믿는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진짜 하나님이 살아계시면 네가 그 환난과 역경을 그렇게 당할 수 있느냐? 바로 여러분 유다가 처한 상황이 그랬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하나님의 영광을 이방 나라의 이방 사람에게 빼앗기지 않는 절대자이신 것입니다. 물이 땅을 덮어 바다를 이루고 있는 것 같이 여러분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경륜과 섭리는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그날에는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그날에는 물이 바다를 덮은 같이 여호와의 영광이 인정하는 것이 세상에 가득할 때가 올 것입니다. 때로는 혼란하고 복잡하고 이해가 되지 않고 그리고 너무 어려운 이 믿음의 길로 길에서 외롭고 고독하게 살아가게 되겠지만, 그러나 반드시 물이 바다를 덮은 같이 여호와의 영광이 인정하는 세상이 임하게 됨을 여러분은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개인의 삶도 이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말씀에 합당한 그런 주인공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십사 절에 보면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은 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세상에 가득함이니라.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이 왕 되시며 모든 것의 주권자임을 당연하게 인정하는 날이 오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상에 대한 말씀이 십팔 절에 나오죠. 새긴 우상은 그 새겨 만든 자에게 무엇이 유익하겠느냐? 부어 만든 우상은 거짓 스승이라. 만든 자가 이 말하지 못하는 우상을 의지하니 무엇이 유익하겠느냐? 여러분 우상은 우리 인간이 디자인하여 만들고 그 의미를 부여하는 거 아닙니까? 거기에 말을 합니까? 생각합니까? 우리에게 복을 줍니까? 화를 줄 수 있습니까? 십구 절에 보면 나무에게 깨라 하며 말하지 못하는 돌에게 일어나라 하는 자에게 화 있을진저 우상 숭배하는 자에게 화가 있다는 것이에요. 그것이 교훈을 베풀겠느냐? 보라, 이는 금과 은으로 입힌 것인즉 그 속에는 생기가 도무지 없느니라. 우상숭배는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 싫어하는 인간들이 생명 없는 것들을 대용물로 세워놓고 의미를 부여하고 그는 하나님 앞에 대적하는 행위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불신하는 무서운 짓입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는 우상에게 도움을 구할 수가 없습니다. 먹고 살만하여지고 더, 더 많은 것을 구하고 그리고 또 이제 지식이 높고 그리고 지위가 높아지면 하나님을 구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하나님을 믿는 것이 불편해질 때 물질이라는 우상이 그를 지배하고 어, 침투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오늘 본문의 하박국 선지의 충고를 들으셔야 합니다. 이십 절에 오직 여호와는 그 성전에 계시니 온 땅은 그 앞에 잠잠할지니라. 말씀으로 하루를 여는 복된 새벽, 이 말씀을 가슴 속에 깊이 새기십시오. 오직 여호와는 그 성전에 계시니 온 땅은 그 앞에서 잠잠할지니라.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하나님의 교회에 오실 때에 하나님의 성전에 계신 것을 믿고 경건하게 그리고 절대 믿음으로 여러분 신령과 진정 온 인격을 다하여 하나님을 찬송하고 기도하고 예배를 드릴 때에 하나님이 우리 기도를 들으시고 예배를 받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배 속에 하나님의 임재가 일어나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주 앞에서 잠잠해야 됩니다. 그리고 참으로 주님을 믿는다면, 참으로 주님을 신뢰한다고 하면 무슨 말이 필요하겠습니까? 하나님의 주권 앞에서 잠잠한 것이에요. 교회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이 이 교회의 머리가 되시고 하나님의 몸된 이 거룩한 교회를 여러분 생각하면 얼마나 경건하고 여러분 의롭고 그리고 아주 진지한 마음으로 예배하며 신앙생활 할 수 있겠습니까? 말씀으로 하루를 여는 복된 이 새벽, 주님의 사람들이 이 말씀으로 하루를 여는 복된 새벽에 말씀을 경청하는데 주 앞에서 잠잠하고 그리고 경건하게 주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 하는 참믿음 가지고 오늘도 십자가의 길을, 오늘도 인생의 행로를 넉넉하게 주님과 함께 승리하며 걸어가는 여러분 한 분 한 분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여호와는 성전에 계시니 온 땅은 그 앞에 잠잠할지니라 했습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만을 앙망하는 참된 믿음을 주시고 우상 숭배, 권력이나 지식이나 물질이나 세상 것들이 우리 안에 들어오지 못하고 오직 하나님만이 내 인생의 주인이 되며 우리 가정의 주인이 되며 우리 교회의 주인이 되어 여호와의 전에서 잠잠하게 주를 바라며 경건하게 주님의 성호를 송축하고 예배하는 참 경배자, 참 믿음을 가진 하나님의 사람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넉넉하게 이기게 하시고 승리케 하실 우리 주님을 찬송하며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